네, 여러분 반갑습니다. 라피소다 스튜디오의 라피소다입니다. 어, 나 왜 이렇게 키가 크지? 오케이, 오케이. 어쨌든 음, 자, 여러분 오늘은 매우 재밌는 게임을 한 개 들고 왔습니다. 바로 로블록스의 스노우 리조트라는 게임인데요. 네, 이게 바로 네, 뭐 여러가지 이 텔레포트 기능 보시면 여러가지 재밌는 곳들이 있습니다. 제가 여기 바캉스로 왔어요. 네. 네, 제가 열심히요 김기사하고 여기 바캉스로 왔어요. 예. 자, 그래서 오늘 제가 여기에서 snowflakes라는 게 있- 있는데 저런 거거든요. 저걸 하면요, 여기에 snowflakes 이게 여기선 돈으로 활용되는 이게 나와요. 이걸 먹어볼게요. 한번 보세요. 어? 어, 사백십으로 올라갔습니다. 자, 그럼 이렇게 해가지고 여기 이 차들을 사는 건데요. 저는 이 저 빨간색 차를 한 개 샀거든요. 자, 자, 한번 타고 내려가 보도록 하죠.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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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서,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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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어, snowflakes다. 먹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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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막 먹어. 오호, 내려간다. 오호. 와, 여기 진짜 경치 너무 좋다. 오랜만에 너무, 어, 예? 여기 바캉스 나오니까 정말로 빠르고 좋네요. 아, 진짜 빠르다, 이거. 네, 여기서 snowflakes가 많이 나와야 되는데, 그래야지 저 새로운 이거를, 이 보드를 탈 수 있거든요. 자, 어, 이제 이거, 여기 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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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너무, 너무 많이 내려가야 되는데? <gasps> 와, 진짜 이런 거 있으면 진짜 재밌겠다, 근데. 이렇게 했는데 뭔가 다 원통이가 너무 무서울 것 같아. 이거 밑에 유리야, 다. Oh my god, 쥐. <laughs> 아, 너무 중독이 돼가지고요. 총무명. <laughs> 네, 자, 어쨌든 내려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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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거 레인보우다, 레인보우. 우와, 오, 레인보우. 어, 터널 좋아, 터널 가서. 어, 안 보여, 안 보여. Oh my god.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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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간다, 나간다. 아, 또 아직도 내려가고 있어요. 어, snowflakes 먹었어요. 네. 자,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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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아, 아, 뒤집혔어, 뒤집혔어. 아, 뒤집혔어. 어, 안 돼, 안 돼, 내 머리. 아, 어, 떨어진다. 아, 으, 아. 실제였으면 죽었겠죠. 네. <laughs> 실제였으면 죽었습니다, 이거는. 말도 안 돼요. 예. 자, 내려보겠습니다. 아, 자, 오, 어, 여, 여, 여기에도 내 위에가 있는데, 막, 막 다 떨어져 있네요, 이런 게. 네네네. 자, 그럼 일단은, 어, 여기 리프트인가 보다. 네. 자, 그리고, 어, 저기, 저기 snowflakes가, 어, 맞, 맞네? 오. 어, 이거는 스노우보드 아니에요? 여러분들? 어? 탈까요, 여러분들? 오케이, 탑시다. 가서, 오, 간다, 간다, 간다. 오, 나 너무 잘 타는 것 같아. 이거 먹어, 이거 먹어, 이거 먹어. 아니, 아니, 아, 잠시만, 저걸 먹어야 되는데. 오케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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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케이. 무슨 우주선 도킹하는 것 같아.
안 돼! 아니, 저 사람, 내가, 저, 저 내가 먼저 먹을 거야. 봐봐. 저거 내가 먼저 먹을 거야. 오호! 아, 저 너무 꿀잼인데, 이거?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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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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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 아, 저 내가, 아, 아니야! 아니, 아니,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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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올라갈 수가 없는데요, 여러분들. 아, 그냥 차라리, 어, 어, 점프 되네, 점프 된다. 어, 참, 먹었어. 후! 자, 그럼 이제 한번 내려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어, 이쪽으로 내려가는 건가? 한번 이쪽으로 내려가 보겠습니다. 오, 오, 무서워. 오, 가자. 여기 snowflakes를, 어, 먹으면서, 후! 안 돼, 못 먹었어, 안 돼. 아, 저 맞춰야 돼요, 먹, 먹, 먹는 거를. 저 잘 먹어야 돼. 후! 냠. 냠냠냠냠냠냠냠. 냠냠냠냠냠냠냠냠냠냠. 냠. 돈이 조금씩 올라가고 있습니다. 후! 우후! 와, 이 속도를 즐기면서 내려가 봅시다, 여러분들. 오호! 냠! 어, 육백오. 스네이플, snowflakes 육백오예요. 조금만 더 먹읍시다. 오! 냠! 맛있게 snowflakes를 먹어보겠습니다. 오, 저기 앞에, 저 앞에, 저 앞에 오렌지 snowflakes 있어. 빨리빨리 가자. 붕, 붕, 붕. 냠냠냠냠냠. 아, 아니야, 아니야. 아하, 어떡해. 더 내려가야 돼요. 어, 어, 저, 저, 저기, 저기. 저 뭐지? 방, 방금 저 분, 뭐, 무슨 분을 봤는데 스킨이. 오, 어, 얼음이랑 깔맞춤이야. <laughs> 안녕하세요. 자, 자, 아, 요, 어, 어디, 어디까지? 어, 저기 snowflakes야, snowflakes. 하얀색이에요. 먹읍시다, 먹읍시다. 오, 오, 안 돼, 아니, 왜 하필 비켜가지, 이거를? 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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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자. 으차, 먹었습니다. 아. 자, 돈을 조금씩 모으고 있어요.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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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안 돼, 점프. 어, 와, 이 뒤에, 이게 남겨지는 게 재밌네, 이거. 뒤에 여기. 길이요, 이거. 하얀색 줄. 우후. 어, snowflakes 먹어주고요. 어, 저기도 있다, 저기도, 저기도. 와, 이제 밑으로 내려왔어요. 스노우, 여기, 여기로요. 리조트 쪽으로 내려, 아, 근데 못 먹었네요. 아쉽네요. 자, 저거, 저거, 저거 다 먹어줘야 돼. 저거 다 먹어야 돼. 다 먹어야 돼. 자, 천천히 멈춰주고요. 천천히 진입해서, 아니요. 저거, 아, 먹, 먹었다, 먹었다, 먹었다. 빨간색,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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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빨간색. 저것도, 냠! 우후. 자, 다 먹어줬으니까. 어, 여기 스파도 있네? 여기서 좀 쉬다갈, 쉬다 갈까요? 여러분들? 음, 좀 쉬다 가야 될, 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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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쉬다 가야 될 것 같네요. <laughs> 일단 여기 스파에서 좀 놀아야 되겠어요. 음, 음흠. 오, 어, 하트 모양 스파도 있네? 어, 너무 좋아. 어, snowflakes다.
여기도 snowflakes가 있네요. 오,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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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좋아. 아, 시원하다. 아, 좋네. 아, 어, 저기 snowflakes 있어. 아, 뭐, 온데간데 다 snowflakes가 있어요. Snowflakes 사야지. 아, 사는 게 아니라 먹어야지. 아, 아, 그쵸. 어, 저, 아, 저거 먹어야 돼. 먹었다. 음, 자, 다시 올라가도록 하겠습니다. 아, 오케이, 오케이. 음, 저분은 음료수를 파는 분이신가? 여기서 음료수 먹으면 딱 좋은데 저기 또 snowflakes가 여기 또 spawn됐네. 얌하고. 자, 여기 앉아가지고. 아, 여기, 여기. 요거 마시면 안 되나? 아니. 음. 어, 이거 계속 인사만 하시는 거지? Wow, I love this game. Thank you so much. Make sure you leave a like. 뭐, 이 사람 음료수 안 주시네, 근데. 말만 하고. 인사하고. 샵 가볼까요? 음, <laughs> 뭐지? 돈을 내야 돼요, 돈을. 이거 안 되겠고. 어, 저, 저 사람, 어, 어, 내, 내, 내 보드 어디 갔어? 내 스노우보드 저거 내 거 아니야? 흥, 치뿌. 저거 왜 훔쳐? 일단은 저 아파트에서 휴식을 취합시다, 여러분들. 휴식을 또 취하고 다시 올라가도록 하겠습니다. <laughs> 붕붕붕, 붕붕붕, 유후. 아, 빠르게 이동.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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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네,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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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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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너무 아파. 혼자 어디 가니? 혼자 어디 가니? 스노우보드야? 혼자 어디 가? 어, 아니야, 나 안 내릴 건데. 안 탈 건데. 어, 오, 아, 아. Apartment를 오십 snowflakes로 사놨는데 꽤 저렴한데요? 그럼 좀 노, 높은 곳으로 살까요? 여기? 음. 역시 탑층이 제일 좋죠. <laughs> 아니, 맨, 맨 높은, 어, 저 왜 이렇게 비싸졌어? 갓김치. 어, 어. 럭셔리 아파트를 삼백이나 주고 사야 돼요. 와, 밑에가 오십인데. 저는 브이아이피 손님입니다. 럭셔리 아파트를 사야 되죠. 여, 여, 여기가 바로 거긴가? 아니, 아니네. 음, 여기 뭐지? Snow member only네요. 여기 뭐 사, 못, 못 사고요. 밑에 고급 아파트를 사도록 하겠습니다. 고급. 렌트. 됐습니다. 우후! 와, 고급이다, 진짜. 크. 와, 아, 여기 티비도, 와, 여기 너무 좋은데요, 여러분들. 와, 여기 컴퓨터로 있어. 어, 여기, 여기서, 여기서, 여기서 로블록스 해야지. 따라라, 따라라. 아, 라피소다 스튜디오 봐야지, 당연히. 한번 볼까? 에, 에, 안 봐. 어, <laughs> 어, 자. 음, 오, 이거 멋지다. 아, 여기, 사, 여기서 좀 한숨 좀 보, 이거 보고 가야 되겠다, 좀. 놀면서. 자, 보자.
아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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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래, 빨리, 빨리 놀아야지. 아유, 가- 갑자기 일어나서. 아, 빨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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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빨리 놀러, 놀러 가야 돼, 놀러. 놀러 가야 합니다, 여러분. 떨어져, 떨어져. 아, 안 떨어지네. 아, 저 진짜 불편하네요. 높은 데 사니까요. 엘리베이터 왜 없지, 여기에? 진짜 말이 안 돼, 여기가, 여기는. 어? 이 리조트, 어? 내가 그렇게 돈을 비싸게 주고 샀는데, Snowflakes. 음. 자, 그럼 다시 리프트를 타고 위로 올라가서 또 다시 snowflakes를 모으도록 하겠습니다. 음. 어, run, run 되네, run. 어, run이 돼요. 다행입니다. 자, 이거를 타고 타도록 하겠습니다. 으차. 붕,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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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붕. 어, 아니, 리프트를 타고 가야죠. 아, 이것도 살, 살 수 있네요. 다음에 사도록 하겠습니다. 이거는 지금 돈이 지금 부족해가지고 빨리 가야 돼요. 퓨. 어, 뭐지? 머리가 튀어나왔는데? 어쨌든. 자, 어, 여기 왔습니다. 오. 음, <laughs> 여기가 탑층인가? <laughs> 자, 그러면 아, 또 저걸 타고 여기 있는 snowflakes를 또, 어, 뭐야. 나 저기 빨간색, 빨간색 저 먹도록, 먹도록 하겠습니다. 갑시다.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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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됐어. 네, 그리고 이제 내려서 텔레포트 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어디로 텔레포트 할까요? 이번에는요, Ice Maze로 합시다. Ice Maze. 오, 이거 미로야, 미로. 오, 미로야. 오, good luck 나오네요. 어, 어, 드디어 제가 미로에 입장했습니다. 어, 여러분 어떡해요? 어, 여기 얼음의 신이 있어요. 얼음의 신한테 말, Welcome to Ice Maze. Ice Maze에 오신 것을 환영합니다. 어, what can I find there? Here. 어떻게 찾을까요? You can find some the <laughs> 잠시만요. Rarest snowflakes and special prize if you are successful enough to reach the end. Oh my goodness. 잠시만요. 어, 일단 goodbye 하고요. 제가 알아서 잘 찾도록 하겠습니다. 네, 이거 end에 그 마지막에 탈 때까지 뭐 무슨 상금을 받는다고 막 그러던데요. 진짜 상금 주나 그러면? Successfully prize라는데 prize가 상금 아닌가요? 그럼 상을 받는 거 아닌가요? 그럼 일단 빨리 가면 뭔가 있을 수도 몰라요. 있을 수도 있어요. 지금 뭔가 도, 돌고 있는 것 같지만 어, 아, 안 돼, 안 돼. 아, 이거 뭐야, 여기. 아, 네, 여러분. 와, 여기, 여기 미로 진짜 어렵다. 여러분, 계속 찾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저희 김기사의 촉으로 한번 찾아보도록 하겠습니다. 미로를. 미로를 나가도록 하겠습니다. <laughs> 어딨지? 음, oh my. 아, 저쪽인 것 같아요. 저쪽. 아, 맞다! 여기 오른손의 법칙이란 게 있잖아요. 오른손, 아, 왼손인지 모르겠지만, 일단 오른손을 계속, 오른손 짚고 따라가면 됩니다. 이렇게 계속. 계속 따라가 볼게요. 네. 계속 따라가면 언젠가는 탈출하게 돼 있습니다. 자, 자, 자. 헛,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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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헛. 아, 계속 오른손을 짚고 따라가야 돼. 계속 따라가. 이 this way라고 돼 있는데, 맞을까요, 진짜? 한번 가볼까요? this way로.
어? 뭐가 있는데? 어! Ice flake다! 아, snowflakes. 자, 이쪽으로 가면 뭐가 있을까요, 과연? 아, 여기 진짜, 어, 여기 점점 snowflakes가 몇 개 나오기 시작하는데요? 아, 여기서 또, 어, 어, 여기 스- 아, 여기 snowflakes가 너무 많아. 먹고 싶은 게. 자, 자, 계속 먹도록 하겠습니다. 아, 이거 뭐, 따라가다 보면 뭐가 나오나, 여기? Snowflakes 먹, 먹으면서 가면. 음, 어, 계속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아유, 아! 뻥이었습니다. 으아, 감히 뻥을 치다니. 아니, 진짜, 진짜 막혔잖아. 아, 다시 오른손의 법칙으로 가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 이제 아무도 믿지 않겠습니다. 아, 속았어요. <laughs> 네. 탈출할 것 같이 하더니 속았어. 와. 계속 오른손의 법칙으로 가도록 하겠습니다. 아, 너무 탈출하고 싶은데, 여기를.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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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러분 잠시만요. 이거 <laughs> 잘라야 될 것 같은데, 편집으로. 너무, 너무, 너무 길어요, 이게. 자, 여러분 지금 계속 가고 있습니다. 저기에 snowflakes가 보이는데 저걸 어떻게 먹어야 될지 모르겠네요. 아, 저걸 먹도록 하겠습니다. 꼭 먹, 먹, 먹고 말테. 아, 아, 안 해, 안 먹어, 안 먹어. 자, 계속 오른쪽으로 가도록 하겠습니다. 런 해야지, 런. 그래, 런, 런을 해서 빨리 가도록 하겠습니다. 아, 빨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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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빨리 탈출해야 돼, 빨리 탈출해야 돼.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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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어, 여러분, 여러분, 거의 다 도착했어요. 이건 주문이에요. 사실 거의 다 도착한 것도 몰라요, 사실. 아, 안 속아, 그거. 아, 오른손에 법칙 해야 되는데. 아, 근데 어차피 이거 틀렸어요, 근데. 이, 이 길은. 계속 이쪽, 어차피 여기 돌아오게 될 거예요. 계속 이렇게 오른손의 법칙으로 가다 보면 언젠가는 출구가 나올 거예요. 그래요, 맞아요. 설마 엄청 크게 해놓진 않았겠죠? 네. <laughs> 계속 이렇게 뛰어서 가다 보면 언젠가는 출구가 나올 겁니다. 자, 오른, 오른쪽으로 계속 가도록 하겠습니다. 오른쪽으로 가도록 하겠습니다. 어, 어, snowflakes야. 근데 정말 이거밖에 없는 건가? 여러분 그냥 이거 포기하도록 하겠습니다. 도저히 못하겠어. 그 다음에 샌드 월로 가겠습니다. 샌드 월. 오. 어, 여기도, 여기도 사람 있네. 아, 그게 요, 용기가 충분하냐? 이, 이걸, 이거 오는, 오는데 용기가 충분합니까? 음, 네. Yes, I will try. 갑니다. 가서, 어, 어, 그쵸. 초집중, 초집중. 어, 아니, 잠시만. 초집중해야 돼요, 이거. 어, 잠시만. 계속 떨어지네요. 잠시만요. 런은 끌게요. 그쵸. 아니, 아니야. 아니, 아니야. 아, 이거 어, 어떻게 올라와야 되지? 으차. 으차. 자, 초집중. 자, 으차. 어!